샌프란시스코의 대중교통 카드인 Clipper Card 구입 및 충전 방법 소개해드립니다. Clipper Card는 바트, 유니메트로, 케이블카, 페리 등 대부분의 샌프란시스코 대중교통에서 사용 가능합니다. Travel card로는 구입할 수 없고 신용카드나 현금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카드리더기에 신용카드를 읽혀줍니다. 두 번째로 신용카드 결제를 확인하는 이 버튼을 클릭합니다. 세 번째로 Yes의 G 버튼을 클릭합니다. 네 번째로 충전할 금액을 확인합니다. 저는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파월역까지 가기 위해 십일 점 일오 달러를 충전하려고 합니다. 다섯 번째로 충전할 금액을 조정합니다. 신용카드 결제 시 카드 구입비 삼 달러, 충전 십칠 달러 이렇게 이십 달러 결제가 기본 세팅되어 표시되는데 A, B, C, D 버튼을 클릭하여 충전할 금액을 조정해줍니다. 여섯 번째로 충전할 금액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버튼을 클릭합니다. 마지막으로 Yes의 G 버튼을 클릭하면 금액 충전된 Clipper Card가 나옵니다.